맞아, 여기는 이런 귀찮은 놈들이 있던 곳이었죠? 아우! 색다른 무기? 색다른 무기? 지금 그걸 구하면 먹을게요. 아직은 못 구해서. 여기 왜 이렇게 이상한 놈들이 많아 이거. 와, 시원 시원. 워리어차! 워리어차! 와우! 아, 뭐야, 안 때려주네. 얘들아, 괜찮니? 아이고, 뭐야. 아이, 때리기도 힘들게 해놨어 무슨. 아이씨, 안 잡아 씨. 잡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오케이, 상자 좋아요. 아, 수리검 이거 계속 나오는데? 아, 아니야. 인두가 더 낫겠죠? 이렇게 콤보하면 좋거든요. 인두로 가. 다 잡으면 돈이나 셀 준다고? 아, 잡고 올 걸 그랬나? 아니 근데 더럽게 씨, 안 맞잖아요. 열받게. 이게 사람을 화나게 하면 안 되는데 화나게 하잖아요 나를. <laughs> 방패맨은 뒤에서 쳐야 돼요. 야, 데미지가 1000이 들어가는데? 이거 보스 잡겠어. 얼리고 빵 치면은 그냥 1000 들어가요 데미지. 잘 봐요. 얼리고 빵 치면 1000. 엄청나지 않아요? 뭐야, 빈궁. <gasps> 개멋있다. 저런 거 써야 되는데. 문? 무슨 문?
여기 문이 있었어? 아이고 죄송해요. 못 봤네요. 안 되잖아요. 아, 란레즈님 진짜. 스토리요? 아직 저도 몰라요. 저도 처음 하는 게임이라. 이거 저번에 누가 추천해줬는데 리스님이 추천해준 거 아니었나? 리스님이 추천해준 거 아니었어? 얼리고 힘의 방패. 저 방패 왜 이렇게 나와 이거? 방패 왜 이렇게 좋아요 이거? 아, 리스님이 닥소. 아이 진짜 진짜 날라다니는 놈 진짜. 해머 세다니까. 이거 괜찮아요 무기. 얼리고 치면은 데미지 1000 들어가요. 여기 그건데 보스 가는 길일 텐데. 다음에 오죠. 아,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다크소울은 one도 해볼까 좀 생각 중이에요. 근데 다크소울이 좀 길어서 아, 좀 그래. 그거 한번 하면은 아, 이런. 이것들이 다 어? 이것들이 어? 깜짝이야. 엘리트인데? 방패맨 엘리트? 잡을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할까요? 잡을까? 일단 얘네들 다 끌어와. 끌어와서 다 죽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얼리고 칩시다. 얼리고. 봤죠? 얼리고 데미지. 아! 조심해야 돼. 아주 순간이동하는 거.
야, 템을 이딴 걸 주냐? 아주 순간이동하는 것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어우, 야, 씨. 죽을 뻔했네. 떨어져 죽을 뻔. 아, 뭐야. 찍어주시고요. 아, 찍어주시고요. 한 번 더 찍어주시고요. 아이고, 가영님 어서오세요. <gasps> 가영님 오랜만이에요. 그동안 저는 방송을 했는데 우리 가영님이 안 보여가지고 얼마나 걱정인지 몰라요. 저를 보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시죠? 야, 돈 8,000원 있네. 미쳤네 이거. 돈 언제 다 쓰냐. 와우 와우. 아, 얼리고 물약 하나 먹을까? 먹어 먹어. 싫어서 안 왔다고요? 진짜야? 사실이야? 잠깐만. 내게 뭐지? 야, 내 거 5야. 5레벨이야. 내 거 5레벨이야. 위로 가야겠지? 리스님 처음 뵙나요? 가영님이 좀 유니크한 존재예요. 좀 잘 안 오시죠? 지나가면 지금 열고 빠라락! 아, 저기요. 아, 뭐야! 어우씨. 아니, 고정키 뭐예요? 아! 야, 어떻게 나 피가 없어요. 내가 얼마나 다급했는지 알겠죠?
아씨, 이거 내려가지 말까? 그냥 옆에 있거든요. 보스 가는 길이 있거든요. 가자. 가자. 더 이상 진행하지 맙시다. 이거 가다가 죽을 것 같거든요. 집에 가자. 집에 돌아가자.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어디였죠? 여기였다. 가자. 야, 돈 너무 많아. 이거 어떡해. 너무 아까운데. 이 상태에서 죽으면은 15% 빼고 다 잃는 거잖아. 와우. 그리고 아, 이거 올렸는데 이거 좀 궁금하거든요. 빈궁? 어때요? 어때 보여요? 좋아 보이지 않아? 멀리서 얼리는 거? 아주 멀리서 얼리는 거? 못 산다고? 아, 그래도 올려놓으면 3개면 사잖아요. 아유, 가영님, 아유, 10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일단 해보자고. 그래, 이거 한번 써봅시다. 좋아 보이거든? 아, 이제 보스예요. 얼리고 때리는 거 잘하면 깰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아씨, 무서운데. 도전한다, 도전. 아우! 점프도 안 해? 저기요? 아! 와, 콤보 한 방 맞고.
아니, 점프하는 게 생겨요. 아니, 이게 또 2페이지가 있네. 다크소울이야? 아니, 뭐 2페이지가 있어요. 점프하는 게 2페이지에 생기네. 그 뭐야, 방어막 달고 갑자기 점프해가지고 나한테 달려와가지고 죽이더라고. 와, 씨, 무슨 다크소울인 줄 알았네 진짜. 더러운 게임이네 이거. 아니, 뭐 2페이지가 있어. 아, 나 미치겠네. 야, 저기까지 언제 가냐? 아, 뭐야 이건. 안 열리나 보네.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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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열어줄 건가 봐요. 오늘 이 게임만 하냐고요? 뭐 다른 거 할 거 있나? 뭐 하스스톤 할까요? 끝나고? 아니면 리스님 좋아하는 <laughs> 굶지마 했는데 가영님이 안 오신 거예요. 우리 며칠째 했죠? 한 4일 5일 했는데 4일인가 5일 동안 굶지마만 열심히 했는데 안 오셨잖아요. 안 오셨잖아요. 얼마나 기다렸는데 내가 그렇게 노예를 구한, 아니 노예를 구하는 게 아니라 노동자를 구한다고 내가 얼마나 그렇게 써놨는데 같이 일하실 우리 이웃분을 구해요 막 이렇게 했는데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와, 진짜. 말 안 해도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영님? 우리 언제 이런 사이가 됐어요? <clears throat> 연락해줘야만 오고 막 이런 거 아니잖아요. 어? 우리 그런 사이였어요? 너무하네. 아이고, 아니지. 아유, 저 회장님 죄송합니다. 아, 우리 회장님이시구나. 맞다, 맞다. 일단 이거 써보죠. 아니야. 제가 말실수를 했네요. 어우, 제가 미쳤죠, 가영님. 제가 미쳤죠, 가영님. 빵! 빵!
자본주의 힘이냐고요? 아니죠. 가영님이 얼마나 우리 방에 대단하신 분인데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리츠님. 우리 방 실세예요. 제가 주인이 아니랍니다. 이 방에 <laughs> 제가 주인이 아니에요. 우와, 처음 보는 거. 아, 금화뮬렛. 이건 10%네. 처음 보는 무기가 없네. 좀 써보고 싶은데. 혈검 들고 가죠. 아니야, 가영님. 그런 거 아니라니까. 에이, 또 가실라. 어디 가실라고. 우리 금주만 할 때 다시 불러드릴게요, 꼭. 제가 연락을 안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게 또 연락 문제가 또 시급하네. 옆에다가 카톡 켜놓고 있을게요, 제가. 방송할 때마다 맨날 켜놓고 있을 테니까 걱정 마세요. 무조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나 써보죠. 처음 써보는 거. 발차기거든요. 야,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이거 좋은데? 생각보다 세잖아. 발로 차! 발로 차라고! 어디 가요, 가영님? 좀 보세요. 이거 처음 나온 게임인데 진짜 재밌어요. 제가 이거 오늘 처음 해봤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아, 해보시는 게 아니라 그거 보세요. 재밌으면 사시는 거고. 발차기 은근히 좋잖아. 이거나 들고 가자. 알아! 후하라! 이 녀석들 봐! 발차기! 여기에 갈까? 여기가 어떻게 생긴지 기억이 안 나네 이제. <laughs> 여기는 한번 갈까요 이번에? 일단은 맵 다 돌고.
아, 뭐야, 끝이었잖아. 아, 이거 씨. 어떡하지? 아, 또 여기가 가깝네, 생각보다. 산책길로 갈까요? 아니면 가까우니까 하수도 갈까요? 아, 여긴 별로 왜 가기가 싫지? 내놔보세요. 한번 써봅시다. 뭐 발로 차는 건 일단 됐고. 공속이 생각보다 느려요. 약간 느려요. 다음에는 뭘 올릴까? 처음 보는 무기 다 언락 해놓읍시다. 일단은 라이트닝 볼트 궁금하거든요. 오늘 보스 깨고 싶었는데, 아, 보스 깨면 너무 늦을 것 같아요. 죽으면 산성 구름을 내뿜습니다. 나는 안 맞겠지? 나는 무적이겠죠? 긴 다이빙 공격은 바닥에 불을 일으킵니다. 이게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다이빙 공격이 뭐야? 에이! 어허이. 아, 밑으로 떨어질 때 쾅 하는 거, 그게 다이빙이야? 일단 뭐 무조건 힘이지 나는. 아, 어느 정도 높이어야 돼? 화려한 무기요? 화려한 무기는 아직 모르겠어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못 구해서 청사진을. 이게 언락을 해야지 열려요. 아, 아깝다. 아, 1분 50초면 4분이면 됐는데.
아, 맞아. 혈검 진짜 멋있었지. 에이, 뭐야 이거. 아, 이거 함정. 이거 씨, 더러운 게임 이거 봐봐. 이런 게임이 함정이 많다고 생각보다. 죽게 만들라고. 저거 저주? 그거 걸렸을 때 만나봐. 얼마나 사람이 당황하는데. 뿅! 뿅! 아, 뭐 산성구름은 데미지를 못 넣겠네. 아, 스킬을 up을 계속 하는데 스킬이 없어요. 아, 이게 말이 돼요? 왜 만든 거야 그러면? 에! 안 얼었어 얘네. 아, 이것도 좀 쓸만한데. 아, 이걸로 갑시다. 이것도 얼어있는 적이네. 개이득이죠? 이걸로 얼리고 머리를 그냥 다 그냥 뚝배기를 그냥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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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뚝딱 그냥 뚝딱 그냥 뚝배기를 그냥 빡빡 얼려놓고 그냥 머리를 그냥 확 얼리고 그냥 빡! 와, 개이득. 좋네. 아, 이거 좋은데요? 얼음화살? 나쁘지 않아. 컨트롤도 좋고 지금. 제발 좋은 거. 스킬 주세요, 스킬. 빈궁을 버리긴 좀 애매한데. 아, 씨. 쓰지마. 빈궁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아, 못 가잖아. 아이씨. 아, 뭐야. 아, 맞았어? 아니, 이걸 왜 맞았어? 이게 셀 때문에 애들을 다 잡아야 되나? 아, 이거 그렇게 많이 먹을 필요는 없는 거야.
이거 개이득이다 진짜. 빈공 진짜 좋네요. 일단 저기 언다는 거 자체가 좀 사기야. 빠밤빰 빠밤빰. 아, 인두? 아니야. 얼음으로 갈게요. 얼음으로 갈게요. 이번 컨셉 얼음이다. 어? 어? 이건 무조건 먹어야죠. 돈도 많은데. 아씨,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아직 아닐세. 아직 멀었어. 어? 상점? 아, 보자. 일단은 스킬을 하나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섬광탄 있냐? Moonstone 이거 받는 피해냐? 돈도 많은데 두 개 다 살 수 없네요. 아, 이것만 사고 얼음을 구합시다. 아니 근데 저 학생 구려 보여서 난 이거 다이빙 잘 안 쓴단 말이야, 공격. 아, 여기 아니야. 아니 다이빙 공격을 안 써서요. 안 써서 바꾼 거예요. 아시잖아요, 저 다이빙 공격 안 하는 거. 아, 뭐야 뭐야. 이 녀석이 머리를 그냥 뿅. 개쌤. 아, 이거 혈검 5인데? 아, 어떡하지? 아, 이거 근데 호두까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씨, 고민된다. 잠깐만. 밑에 어떻게 들어가 이거? 호두까기가 더 좋겠다고? 아씨, 아, 혈검. 아, 이거 씨, 왜 이때 나오는 거요? 섬광 나왔다.
근데 아까 이걸로 보스를 깰만 했으니까 이걸로 가죠. 그러네. 빈궁이 좋네요. 그 봐봐, 내가 말했잖아요. 아까 레어라고. 옵션 레어였어요. 레어. 성곽으로 갈까요? 그래야 보스를 잡을 수 있겠죠? 오래된 하수도 쪽으로 가면은 못 잡겠죠? 아마? 아. 이거를 지금 쓰면은 지금 바로 나오는데 하나만 남겨놓고 다음에 엽시다. 지금 어차피 무기 못 끼잖아요. 빈궁이랑 두 개 쓰고 있으니까. 이게 스킬은 아닐 거 아니야. 무기라고 적혀 있으니까. 그러니까 스킬 쪽으로 아이템을 뭐 나온 거 없니? 이것도 사면 주나요? 안 주나? 해머 skill up 하자고? 5% 증가인데 이거? 뭐 up하면 좋겠죠 뭐. 그 다음에는 랜덤 스타팅 활. 아, 이건 좀 별로인 것 같고. 포션이나 하죠? 뭐 없는데 할 거. 갑시다. 보스를 잡으러. 자, 이게 막판으로 할게요 이번에.